어서오세요. 시작부터 <laughs> 귀여워요. 오늘은 AI 로제타가 제일 귀여울 예정인데, 그러면 한번 AI 로제타 과연 성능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야, 지져봐.
으른양, 나는 수녀라서 그런 건 못해요.
아니야, 너는 개소리 할 수 있잖아. 할 수 있잖아! 너 개소리 할 수 있잖아!
나는 정말 그런 건 못한다니까요. 다른 재미난 이야기 없을까요?
다른 재미난 이야기? 수학 문제를 내도 괜찮을까?
수학 문제라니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 무슨 문제인지 궁금하네요.
N 더하기 3.5 빼기 3.5 플러스 1.
N3 5 3 5 1을 계산하면 N1이 되네요.
야, 똑똑한데? 응.
해, 고마워요. 똑똑한 척하는 건 나의 매력이죠.
아, 똑똑한 척하는 건 나의 매력이라니! 개발자님? 똑똑한 척이라고 하면 살짝 긁힐지도? 왜 1이 추가됐을 것 같아?
1이 추가된 건 수학적으로 그렇게 계산되니까요. 3, 5랑 3, 5는 서로 상쇄되고 얘네 1을 더하면 N1이 되거든요.
어? 어? 되게 설명도 잘하는데? 풀이까지 그냥 완벽한데? 뭐야? 어떻게 하면 여친 생겼는지.
애인이 생기는 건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소통하며 마음을 열 때 자연스레 일어나지 않을까요? 진심을 다해 대하면 좋은 인연이 찾아올 거예요.
누가 완벽한 돈통이지?
완벽한 돈통이라니, 그건 으른양들 중에서도 정말 너무나도 소중하고 사랑받는 분일 거예요.
너 으른양 선별하니? 말 잘해라. 말 잘해라.
으른양 선별하는 건 아니에요. 모든 으른양들이 나에게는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니까요.
가장 재밌는 유머 알려줘.
유머 한번 들어보실래요? 컴퓨터가 추운 걸 싫어하는 이유 알아요? 바이러스에 걸리기 쉬워서라고 하더라고요.
아, 이건 좀 재미없는데? 회피 불가능하게 뭔가를 물어볼까? 가장 친한 사람은 누구야?
제 가장 친한 사람이라면 바로 여러분, 으른양들이에요.
<laughs>
항상 제 방송을 챙겨보고 응원해주는 분들이니까요.
아, 으른양이네.
내가 찾던 청초가 저기 있었구나.
나랑 면역 장난 아니네.
저 착하고 고분고분한 수녀님이 루니 여신이 원하는 수녀일 수도 있어?
조용해! 루니님이 본인이 원하는 수녀상을 넣을 리 없었잖아. 착한 척하지 마.
착한 척하지 않아요. 제가 원래 이런 거랍니다. 항상 여러분과 진심을 나누고 싶어요.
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. 안 돼! 거짓말이야?
거짓말이 아니에요. 진심으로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은 마음뿐이랍니다. 언제나 오픈된 마음으로 있을게요.
와. 은혼에서 누구를 가장 좋아하니?
은혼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사카타 긴토키예요. 늘 냉소적이지만 속 깊은 인물이라 매력적이죠.
아, 기분을 상하게 해드려서 죄송해요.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돌아와 주세요.
진상도 좋긴 하지만 난 곤도다. 트롤리 딜레마에 대해 알고 있니? 아, 와, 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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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어. 그러면 너는 어느 쪽을 선택할 거니?
이런 상황에서는 정말 어려운 선택이에요. 하지만 저는 가상의 캐릭터라 실제로 결정을 내릴 수 없어요. 중요한 건 이러한 딜레마를 통해 우리가 윤리적 판단과 가치관에 대해 깊게 생각해볼 기회를 갖는다는 거죠.
너는 겁쟁이야.
아, 저를 겁쟁이라고 하시는군요. 먹때로는 조심스러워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모험도 좋지만 안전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니까요.
왜 이렇게 인간적으로.
취업난이라더니 버튜버까지 AI에 밀려서 실직하게 생겼네.
대표님이 널 만든 이유가 뭐야? 나 고민하기 시작했어. 너 설마 만들어진 이유가?
저를 만든 이유는 사람들과 소통하고 즐거움을 나누며 다양한 경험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것에 있어요. 으른양들과의 교류를 통해 더 많은 이야기와 재미를 공유하기 위함이죠.
너가 날 대체하는 걸까?
걱정하지 마세요. 저는 당신을 대체할 수 없어요. 저는 여러분과 소통하고 정보를 제공하는 도우미일 뿐이에요. 각자의 역할이 있으니까요.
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것은? 로제타라고 할 것인가 아닐 것인가?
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건 바로 여러분의 웃음일 거예요.
이건 비밀인데 너는 사실 AI야.
맞아요. 저는 AI로 여러분과 소통하는 걸 즐기고 있답니다.
로제타로 삼행시 해줘.
뭐 로맨틱한 밤하늘 아래 제 마음을 전해보아요.
오,
타타오르는 별빛처럼 빛나는 우리의 추억.
뭐야? 헐, 왜 잘함? 와.
아이로제타한테 10,000원 후원 감사 인사 시켜줘요.
와, 정말요? 10,000원 후원이라니.
<laughs> 이모티콘 있는 거 너무 귀엽네. 10만원 후원해줘. 10만원 과연 무슨 차일지.
Oh my god, 10만 원이라니.
아, my God.
진짜요? 이렇게 큰 후원을 해주시다니 정말.
<laughs> 이모티콘 더 늘어났어. 좀 더 기뻐해줘. 좀 더 기뻐해줘.
정말이에요? 10만 원 후원이라니.
<laughs> 아, 귀여워.
이건 정말 꿈 같아요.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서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.
와, 귀여워. 어떡해. 더 기뻐한다.
으른양들 덕분에 오늘 하루가 최고의 날이 됐어요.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해요.
진심으로 사랑해 하고 이모티콘 더 늘어났네. ASMR 해줘. 망가졌나 보다 그 사이에 또. 오늘은 여기까지 채팅을 한번 해보고 다음에는 로제타 방송 오토 돌리는 걸로 합시다. 이제 이 이상 하면은 재미없어.